그다음에 암을 이기는 법 세 번째 뭘까요?
뭘까?
세요.
썩기 싫으면 산
썩기 싫으면 산소를
산소를
이게 무슨 얘기야?
채워라.
산소를 어떻게 채워?
썩기 싫으면 뭐예요?
자, 암은 산소가 없는 환경에 잘 숨어버리는데요.
아, 썩기 싫죠.
아, 예.
우리 몸에 이제 암을 제거하는 면역세포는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 활동을 못해요. 음. 그림을 보시면 저렇게 빨간색으로 보이는 게 면역세포들인데요.
네.
네. 저산소 구역에 빨간 게 들어갈 수 있나요?
안 들어가네요.
못 들어가요. 우리 면역세포가 움직일 때도 산소가 필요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산소를 못 먹으면 면역세포가 산소가 없으니까 암에 있는 데를 못 들어가죠.
어.
그럼 공격이 안 되죠.
아.
그래서 우리 몸에 산소를 채워야 됩니다.
네.
아니 근데 선생님, 산소가 내 몸에 잘 돌고 있다는 걸 어떻게 알아요? 안 보이잖아요.
맞아, 안 보이는데.
안 보이지.
평소에 손발이 찬 분들, 어, 우리 몸의 가장 끝부분이 손발 모세혈관 피가 잘 돌지 않으면 차거든요. 음. 이런 분들은 온몸에 산소 전달이 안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당뇨가 있다. 당뇨가 있으면 피가 끈적끈적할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럼 산소가 잘 못 들어가요.
오.
그래서 당뇨 환자들이 잘 생기는 게 뭐예요? 당뇨 발이에요. 족부궤양.
당뇨발.
어, 이게 발끝 혈관에 산소가 거의 안 가니까 면역세포도 안 가고 살도 안 채워지고 그러니까 썩는 거죠.
어. 그래서 썩는구나.
아.
산소가 저렇게까지 다양하게 필요한 줄은 몰랐어요.
그러게요.
그렇죠. 앞으로 이제 네.
아니, 그럼 이제 앞으로 손발을 선생님이 열심히 따뜻하게 운동해야 되겠네요.
네, 손발 운동도 하셔야 되고 이제 등산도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 언니 손이 너무 차가워.
등산에 가시면 도시에 있는 것보다 산에 있는 어, 산소 농도가 좀 더 높아요.
예.
아.
그래서 이제 운동으로 몸도 데피고 산소도 많이 마시고 그러시면 좋겠죠.
절대로 산소, 산에 안 가.
피톤치드.
땅바닥에서 놀지. <laughs>
암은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우리가 키우는 거고요.
네.
우리를 얼마나 챙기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오늘부터 뼈 건강도 챙기시고 식탁부터 나를 위해 바꾸는 실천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